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14절부터 24절입니다. 영적 권위는 어디서 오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영적 권위는 어디서 오는가? 영적 권위는 어디서 올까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려는 데서 옵니다. 하나님의 뜻을요. 오늘 본문의 메시지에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시는데 유대인들이 그 가르치는 모습을 보고 놀랍니다. 그죠? 한번 읽어봅시다. 14절 시작. 이미 명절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당시에 이 어떤 인쇄술이 발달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성경을 이렇게 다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매우 특정한 소수들만 랍비 교육을 받아서 성경을 이해하고 배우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과정이 없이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로서 성전에서 가르치는데 그 내용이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이게 이제 권위라는 말로 표현하거든요. 이 권위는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건가? 이렇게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대답을 합니다. 자, 16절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자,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은 자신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요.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배웠지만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 뜻이 뭐예요? 아들을 믿는 자마다 뭘 얻는 거예요? 영생 얻는 거죠. 구원을 위해 오셨죠. 하나님의 뜻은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는 거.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구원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메시지가 다 해석이 돼요. 아, 모두 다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심판이 아니라 구하러 오셨구나. 그 예수님이 빠지면요, 구약은요 매우 실망적인 이야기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이 인간의 역사가 실망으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를 얘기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놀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구약이 이렇게 엮여질까 하면서 놀래고 있는 거죠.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17절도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시작. 읽어봅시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권위는 어떻게 나타나냐? 하나님의 뜻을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구원, 하나님의 뜻은 구원이다라는 것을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구원을 실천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러면서 18절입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지금 여기 있는 유대인들이나 종교 지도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이론들을 얘기해서 자기가 얼만큼 뛰어난지를 얘기하고 싶었어요. 현란한 말솜씨로 자기를 드러내려고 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어제도 보니까 군중 속으로 가자고 얘기해도 안 가잖아요. 임금, 난 이 땅의 임금이 아니다. 나는 여기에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들을 구원하러 왔다. 그리고 구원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게 하려고 왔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자기 영광만 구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로 왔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여러분, 이게 영적인 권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구원하려고 할 때 이 권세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그게 아니지 않니? 너희들만 드러내려고 하지 않니? 그래서 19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읽어보세요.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지금 예수님을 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해요. 왜 죽이려 하냐면 이전에 보면 5장이랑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38년 된 중풍병자 고치시는 거 아시죠? 그날이 어떤 날이었어요? 안식일이었죠. 안식일. 안식일 날 고치셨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단 말이죠. 그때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줬는데 너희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 자, 20절 보세요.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긴다. 이 한 가지 일이 아까 얘기했던 38년 된 중풍병자 고친 사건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모세가 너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런 할례는 모세에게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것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지금 38년 된 중풍병자에 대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지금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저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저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 같아요? 안 지키는 것 같아요? 안 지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율법의 근간을 아셔야 되는데 율법의 근간은 사랑과 공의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해서 법을 주신 거죠. 지금 무질서를 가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율법을 통해서 질서를 잡으신 거거든요. 그리고 공의, 바른 길 가고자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랑과 공의가 율법의 근간입니다. 근데 너희들은 과연 이 사랑과 공의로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을 건져내어서 바른 길을 가게 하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들은 정말 구원에 대한 관심이 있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들을 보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관심이 없도다. 그 예가 뭐냐면 안식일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안식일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죠? 여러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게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까? 여러분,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은 백수들도 해요. 아무 일도 안 하는 건 백수들도 한다고요. 여러분, 아무 일도 안 하는 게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안식일은요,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집중하는 게 안식일을 지키는 거죠. 아, 맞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지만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셔 라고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고 진짜로 마음의 평안과 진짜 안식과 구원을 누리는 것이 안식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진짜 안식일을 제대로 회복합시다. 몸만 와 있는데, 여러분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면서 예배 자리에 와 있는데 불안한 사람 많습니다. 왜 불안해요? 아직 하나님을 안 믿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질 거라는 것을 안 믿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 있고 말씀을 듣고 있고 찬양이 입술에서 나오고 있는데도 마음에 안식이 없고 평안이 없고 은혜가 없어요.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아, 넌 안식일 잘 지키고 있구나 라고 하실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안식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 모습이 아닌, 여러분 아까 백수 얘기했는데 백수도 불안한 거 아시죠? 아무 일 하지 않는데 불안합니다. 자기 미래가 두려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무 일도 안 하고 딱 멈춰있는 그 모습을 원하는 게 아니라 멈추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질 것이라는 걸 믿는 걸 원하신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안식일이 한번 지나가고 나잖아요. 믿음이 성장해야 됩니다. 와서 행동만 있는 게 아니라 횟수만 뭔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아, 맞아. 우리 하나님 나 책임지지. 관계적인 어려움 속에서 실패 가운데 패배감 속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맞아. 우리 하나님은 다시 살리시는 분이지. 여러분 이게 안식이죠. 이게 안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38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모습이에요. 38년 된 중풍병자. 베데스다 연못가에 가서 씻을 수 있는, 가서 치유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나를 거기다 데려주는 사람이 없나이다. 아주 외로운 사람이었어요.
구원이 없고 38년 동안 패배에 빠져 있습니다. 절망이에요. 누구 하나 나를 구원해 줄 수 없고 사랑해 주는 사람이 없이 계속해서 가고 싶지만 시도해 보지만 안 되는 절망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을 건져내셨다고요. 진정한 안식을 보여주셨다고요. 여러분, 이게 진짜 안식이죠. 예수님이 진정한 안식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필이면 안식일에 고쳤고 안식일에 손 마른 자 고치잖아요. 마비된 자, 인생 자체가 마비된 자, 더 이상 희망이 없이 마비된 자, 중풍병자가 마비병이거든요. 그죠? 이 마비된 자를 하나님께서 고쳐내시는 거거든요. 안식을 통해서. 진정한 안식. 그래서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도 여러분, 우리가 안식을 회복해야 돼요. 구원의 하나님. 아, 맞아. 마비된 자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시지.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지. 그래서 마지막 메시지 24절 동그라미 놓고 별표해 놓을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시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외모, 행동적으로 봤을 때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로 판단하지 말고 진짜로 공의, 바른 길을 얘기하거든요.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를 판단하라. 여러분, 바른 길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여러분, 안식에서 진짜 여러분들이 내가 안식을 제대로 지켰는지를 판단하는 것은 내가 바른 길 가고 있느냐예요. 내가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있느냐, 구원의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있느냐예요. 그걸로 판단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안식일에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아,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 만나고 있느냐. 예수님은 지금 38년 된 중풍병자를 만나셔서 사랑을 실천으로 말미암아 그를 살리신 거죠. 마비된 영혼을 살려내신 거예요. 우리도요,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누군가에 다가갔을 때 여러분 하나님 만나게 하십시다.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요, 구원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영적 권세예요. 내 영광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만나게 해주는 거. 하나님 살아계시다. 바른 길 가게 하는 거. 구원의 하나님 만나게 하는 거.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못 알아보냐면요, 구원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이 유대인들이 자기들 영광 드러내는 게 아니라 진짜 구원에 관심이 있었다면 저 38년 된 중풍병자가 낫는 모습을 보면서 희열을 느꼈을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지나다니면서 저 영혼 건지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건져주시다니 얼마나 감사해요. 이럴 거예요. 근데 구원에 관심이 이만큼도 없어. 이만큼도 진짜. 자기 영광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도 이 17절에, 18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말하는 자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다. 불의가 없는 자가 예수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39권 전체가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지만 자기 영광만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로 오셨는데도 못 알아봐요. 구원에 관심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영적 권위가 없고 권세가 없어요. 누군가를 살리려는 마음이 없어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영혼이 구원받는 것에 기뻐해야 되는데 자기 영광만 차여지는 사람은요, 시기가 납니다. 누가 좀 이렇게 은혜 받고 영광 받고 막 살아나잖아요. 그러면 시기가 나요. 구원에 관심이 없는 사람 특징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구원에 관심이 이만큼도 없으니까. 그것을 이미 예수님이 아셔서 5장에 얘기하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5장 우리 이전에도 한번 찾아봤는데, 자, 39절 보세요. 5장 39절. 자, 39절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하나님 사랑하는 게 없고 자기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자기 드러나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구원받아 정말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는 것에 대한 희열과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을 박수칠 수 있는 사람 되십시다. 우리 주변의 영혼들이 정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하나님 저 영혼이 정말 구원받게 도와주십시오. 그런 영혼으로 우리 다 바뀌셔서 내 마음에 혹시나 갖고 있는 어떤 시기나 질투, 내가 드러내려고 하는 것들 오늘 이 시간에 다 내려놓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나이다 로 갈 때 진짜 영적인 권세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면서 살아가십시다. 그럴 때에 저들도 살고 나도 사는, 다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예수님은 이 땅의 구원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엄청난 권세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도 어디서 권세가 나타납니까? 저 영혼을 살리려고 할 때 빛이 납니다. 내가 드러나려고 할 때 빛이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입에서 저주가 나오고 사망이 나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구원에 관심을 쏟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열심히 복음 전하다가 무대 뒤로 사라지게 하시고, 예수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자 되게 도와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영적 권위자 다 되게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